제주 불교계는 6년 만에 연등 행렬을 선보이며 형형색색의 등불로 도민들에게 희망을 선물했습니다. 김건희 기자입니다.
광장을 가득 메운 사부대중이 이 땅에 오신 부처님을 정성으로 예경합니다. 제주불교연합회가 주최하고 제주불교연합연등축제위원회가 주관한 불기 2569년 부처님 오신 날 연등축제가 지난 26일 제주시민복지타운에서 봉행됐습니다.
모든 마음의 안정과 더불어서 즐거운 길이 열리기를.
대회장 허운 스님과 봉행위원장 휴안 스님 등 사부대중 1000여 명이 참여한 축제는 문화행사와 대법회에 이어 6년 만에 재개된 연등 행렬로 많은 이들에게 즐거움과 행복을 선물했습니다.
제등 행렬을 재개하는 것도 지역경제를 활성화시키기 위한 우리 불교연합회의 고심이 묻어나는 정책이라고 생각합니다.
다음 날인 27일 서귀포시 봉축위원회도 불기 2569년 부처님 오신 날 봉축 대법요식을 봉행했습니다. 대회장 동해스님과 봉축위원장 성근스님 등 사부대중 300여 명이 참석한 법회는 산불 피해 성금과 서귀포 불교대학 발전기금을 전달하며 의미를 더했습니다.
기도와 발원과 서원 그리고 보살의 육바라밀을 통해서 이 세상의 평안을.
부처님 오신 날을 찬탄하며 제주도의 안녕과 도민의 행복을 기원한 제주불교. 제주에서 밝힌 봉축의 등불이 모두에게 희망의 미래로 돌아오기를 기대해봅니다. BTN 뉴스 김관입니다.